자, 이재명 대통령의 이번 외교 전략에 대한 분석 들어갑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의 외교 전략은요, 철저한 실용주의 플러스 주도권 확보라고 저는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은요, 대한민국 대통령 중 처음으로 미국보다 일본을 먼저 방문을 했어요. 한국에서는 그다지 크게 다루지는 않았는데 일본은 그 사실에 난리가 났습니다. 엄청 비중 있게 보도를 하고 모든 언론이 이재명 대통령으로 도배가 됐습니다. 반일 몬스터라고 칭했던 이재명이었어요. 극우 언론들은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큰일 난다, 한일 관계 파탄 난다 그러면서 반일 몬스터라고 불렀어요. 그런데 그랬던 이재명이 미국보다 일본을 먼저 방문한다고? 왜? 무슨 의미지? 난리가 났어요. 그러면서 이재명이라는 인물에 엄청난 호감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일본이 너무 기분이 좋아졌어. 이재명 대통령이 갔는데 스가니 누구니 막 일본 정치인들이 이재명이랑 악수하려고 줄 서서 이럽니다. 그리고 친일 청산의 진심이었던 이재명 대통령이 과거를 어느 정도 인정한다. 전 정권에 했었던 협상 받아들인다. 이랬단 말이에요. 왜 그랬을까? 간단합니다. 그게 훨씬 더 이익이라고 판단했으니까. 그게 실용주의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은 이 트럼프라는 괴물이 있기 때문에 자존심 세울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문재인 대통령 때의 상황과 지금 상황이 너무나 달라요. 문재인 정부 때는 반일 감정이 어마어마했죠. 근데 그 당시에 반일 감정이 안 생겼으면 그것도 등신이기는 해요. 왜냐? 일본이 먼저 시비를 걸었잖아. 시비를 건 게 아니라 때렸잖아요. 반도체 소재 수출 금지. 우리나라 경제에 타격을 입히겠다고 먼저 행동을 했잖아, 일본이. 이 미친놈들이죠. 그때 가만히 있으면 그것도 등신이에요. 근데 지금과 그때와는 완전히 다르잖아. 문재인의 반일 외교는 실용주의가 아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그건 또 이상한 거예요. 때렸는데도 등신으로 맞고 가만히 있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얘기지. 그런데 지금은요, 트럼프라는 공공의 적이 있어. 이런 상황에서 역사를 앞에 내세운다. 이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실용주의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일본 상황이 우리보다 훨씬 복잡하고 머리가 아픕니다. 이시바는 선거에 망했어요. 내려가라고 난립니다. 지금 이시바 내려와야 된다 난리예요. 그런데 차기 후보는 사나에라는 극우의 아줌마 있어요. 극우 중에서도 진짜 엄청 심한 극우 아줌마가 있습니다. 사나에가 총리가 되면요, 한일 관계에 완전히 파탄이 납니다. 게임이 끝나요. 도저히 같이 갈 수가 없는 인물입니다. 우리 입장에서는요, 이시바가 최선이에요. 역사 문제에 가장 유연하다라는 평가, 가장 온건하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게 이시바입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일본이요, 아베의 등장으로부터 극우가 계속해서 정권을 먹었죠. 근데 아베가 죽고 기시다, 아베 꼬봉이에요. 기시다는. 스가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시바가 절대 총리가 될 수 없다는 온건파 중에 한 명이었는데 이시바가 이번에 된 겁니다. 그런데 이시바가 인기가 없어요. 이 양반이 사교성이 좀 많이 떨어집니다. 눈도 잘 못 마주치고, 그래서 일본 국민들이 이시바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똑똑해 보이지도 않고 그 중간중간에 실수도 되게 많이 했고, 일본에서도 이시바는 싫은데 사나에 저 아줌마는 진짜 안 된다. 그래서 이시바를 지키자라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사나에가 총리가 되면 진짜 일본은 박살난다. 이런 상황이라고 해요. 자, 우리 입장에서도 사나에가 총리가 되면 큰일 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일본 방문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미국보다 일본을 먼저 들은 겁니다. 이시바를 좀 키워야 된다. 요런 전략도 한 가지가 있는 겁니다. 이게 전부는 아니지만 이시바의 면을 좀 세워주고 이시바의 지지율을 끌어올리는데 우리가 도움을 주자. 요것도 있는 거예요. 일본은요, 미국한테 지금 엄청난 배신감을 느끼고 있는 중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laughs> 한미 에프티에이는 종이조각이 돼버렸어. 한미 에프티에이 개정 협상을 트럼프 했거든요. 지가 한 협상도 그냥 날리는 거야. 트럼프는 그냥 지 마음이거든. 그러니까 일본은 미국에 대항할 아군이 절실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트럼프 때문에 한일이 손을 잡는 일이 생겨버린 거예요. 야, 이건 진짜 아이러니죠. 아이러니. 일본은 지금 한국에 대한 감정이 매우 복잡합니다. 기성세대, 노인세대들은요, 한국이 잘 사는 게 자존심이 매우 상해요. 기분이 되게 나쁩니다. 우리 식민지 지배를 받았던 그 못 살던 조선이 엄청 잘 사네? 이게 그냥 기분이 나빠요. 그런데 젊은 세대들은요, 한국을 너무 좋아해요. 왜냐? 역사 교육을 제대로 받질 않았거든. 일본은 국민들을 바보로 만들기 위해서 역사 교육을 잘 안 시킵니다. 정치에 무관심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의 십 대들한테 옛날에 한국이 일본의 식민 지배를 받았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십 대들이 그런데요. 거짓말하지 말라고. 일본이 어떻게 한국을 지배하냐고. <laughs> 실제 십 대 애들이 그렇게 생각한 정도입니다. 지금의 젊은 세대들은 한국이 원래 일본보다 잘 사는 나라라고 생각하고 동경해요. K-팝, K-컬처, K-food, 한국어 공부하는 애들이 너무 많고. 자, 일본 가전시장을 보면요, 중국, 대만이 다 먹어버렸습니다. 일본의 그 유명한 브랜드들이요, 다 망해서 누가 인수했냐? 중국 회사들이 대부분 인수를 하고요. 대만 회사가 인수한 회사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인들이 잘 모르거나 무덤덤합니다. 자기네 브랜드가 나오는데 아직도 일본 거라고 생각하는 구-, 국민들도 많고요. 그냥 무덤덤해. 그런데 히타치 있죠. 일본의 히타치 가전 부분이 매물로 나왔습니다. 지금 삼성, 엘지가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근데 일본인들이 굉장히 자존심 상해하고 있습니다. 희한하죠. 그러니까 일본인들이 한국에 대해서 갖고 있는 감정이 좀 골 때리기는 합니다. 우리는 일본인들, 일본 정치에 대해서 크게 관심이 없어요. 한국 사람들은. 근데 일본인들은 한국에 진짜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요 히타치가 한국으로 넘어가는 건 절대 안 된다, 이런 여론들도 꽤 많아요. 자, 일본은 내수 시장이 큽니다. 굉장히 크죠. 한국은 일본 시장에 오랜 시간 공을 들여왔는데 성공한 적이 없어요. 폐쇄적이고 자존심이 강한 일본인들, 한국산을 구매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그러지 않았죠. 거기다가 일본산이 충분히 경쟁력이 있어. 한국산을 구매할 이유도 사실 없었고. 그런데 지금은 얘기가 달라졌어요. 그 가전의 왕국, 예, 전자제품의 왕국이었던 일본이요, 지금 한국의 삼성, 엘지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제 딱 남아있는 게 소니 하나예요. 소니. 근데 소니도 지금 가전이나 이쪽에 강자인가요? 아니잖아. 자, 이재명 대통령의 외교력으로 일본의 기성세대가 한국에 대한 거부감이 많이 사라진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저는 혼자 상상을 해본 거예요. 한국 기업의 일본 진출이 수월해질 것이다. 일본의 젊은 세대들은요, 한국 K가 붙으면 프리미엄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성세대들이 한국에 대해서 호의적으로 느낀다 라고 한다면 어 그러면 한국 기업의 일본 진출, 히타치를 인수해서 그 망을 뚫고 일본에 진출하는 삼성이나 엘지가 거부감이 많이 줄어들 수도 있다. 개인적으로 예측하건대 한일 에프티에이 체결까지도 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재명 대통령 임기 내에 한일 에프티에이 체결 가능하다고 봅니다. 일본은 소재 부품이 압도적으로 강합니다. 우리는 완제품이 강하고요. 한일 에프티에이라면 어디가 더 이익일까? 양국이 다 할만한 상황 아닌가? 뭐 이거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제 짧은 생각으로는 그렇고, 이재명 정부 안에 한일 에프티에이를 추진하지 않을까? 예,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일본은 경제적으로 한국과 더 가까워지고 싶어 해요. 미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일본이 더 절실하다. 이재명 대통령이요, 이번에 어떤 카드를 내민 거냐면 역사와 경제의 분리라는 일본이 거부할 수 없는 카드를 내민 거예요. 자, 과거사에 대한 이재명 대통령의 태도가 굴욕적이다, 우리가 이렇게 느끼질 않잖아요. 그 이유가 뭐겠어요? 우리가 더 이상 일본보다 약한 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더 큰 이익을 위해서 일본 후퇴해도 돼. 우리 국민이 느끼는 감정이 그렇다는 거예요. 예전 같았어 봐요. 난리 난다고. 우리가 일본보다 훨씬 못 산다. 그러면 대통령이 저렇게 행동을 했다, 역사에 대해서 뒷걸음질 쳤다 그러면 굴욕적이라고 난리가 났을 텐데 안 나오죠. 굴욕적이라는 말이 안 나오고 그런 느낌이 안 들죠. 왜냐하면 우리가 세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강해졌어. 그러니까 전략적인 선택이었다, 실용주의다라는 평가를 내릴 수 있게 됐어요.
우리가 강해진 걸 잊어서는 안 된다. 저는 이게 굉장히 신기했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이 미국보다 일본을 먼저 방문한 이유가 이시바를 좀 면 좀 세우고 이시바 정권이 지속되는 거를 돕기 위한 것도 있지만 중요한 건, 가장 중요한 건 트럼프를 대항한 확실한 아군을 확보하기 위해서. 자, 이시바와 대화를 하면서 트럼프와 협상했었던 이야기들 다 듣고 전략적인 충고도 듣고 이랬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트럼프는 한국과 일본을 소중한 동맹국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대미 무역수지 흑자를 보는, 미국 입장에서는 무역수지 적자를 보는 미국의 부를 약탈하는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자, 일본하고 한국하고 경제 규모가 달라요. 일본이 훨씬 크죠. 일본이 아무리 쇠약해지고 있다 하더라도 한국보다 경제 규모가 훨씬 큽니다. 그런데 미국 입장에서는요, 일본이 미국한테 흑자를 보는 규모와 한국이 미국한테 흑자를 보는 규모가 비슷하거든요. 대미 무역 수지 규모가 비슷해요. 그러니까 트럼프는 한국이나 일본이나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트럼프의 시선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 트럼프는 그냥 그게 다예요. 대미 무역 수지 보니까 일본이 이만큼 남기네? 한국도 비슷하게 남기네? 그러면 둘은 똑같은 나라야. 그러니까 니들도 얼마 내고 니들도 얼마 내. 근데 이러잖아요. 일본이 얼마를 미국한테 내기로 했고 한국이 얼마를 내기로 했는데 경제 규모로 따지면 한국이 훨씬 손해본 협상을 한 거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트럼프 입장에서는 그게 아니야. 경제 규모고 나발이고 미국한테 뜯어가는 돈이 일본이나 한국이나 비슷한데 그냥 그게 다예요. 이런 트럼프의 시선을 잘 알고 있는 이재명 대통령은 일본을 먼저 들러서 일본을 대미 협상에 활용할 방법을 모색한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미국 가기 전에 일본을 먼저 들른 거죠. 근데 일본을 먼저 들렀더니 반대급부로 얻는 것도 너무 많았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의 필요로 인해서 일본을 먼저 들렀지만 여기에서 생색을 내면서 어떤 그런 호감, 일본인들이 한국에 대한 호감을 갖게 만드는 여러 가지 효과를 얻었거든요. 그러니까 외교적으로 너무나 똑똑한 행보를 지금 하고 있다는 겁니다. 트럼프의 협상 방법은요, 각개전투 스타일이에요. 트럼프가 뭘 싫어하죠? 다자회의를 싫어합니다. 각개전투 스타일. 그래서 한국하고 일본이 나눠지지 않고 뭉치는 게 중요해요. 지금 상황이 그렇다는 거예요. 아이러니하게 지금 한국하고 일본 상황이 비슷하거든요. 대미 수출이 국가 경제에 차지하는 비중이 높다는 거랑 미군 방위비 압박하는 것, 사안이 비슷해요. 공동 대응할 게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국하고 일본은 손을 잡아야 돼. 역사고 나발이고 일단 뒤로 치워봐. 일단 트럼프부터 대응하고, 이게 이재명 대통령의 판단이라는 거고 그 판단은 어쩔 수 없다는 거죠. 미국과의 협상 때문에 일본을 먼저 간 겁니다. 일본 방문은 매우 성공적이라고 생각해요. 일본의 언론이 이렇게 호의적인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입니다. 일본에서 이재명 대통령의 성장 스토리에 엄청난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해요. 소년 만화 같은 스토리. 너무나 가난한 소년공서부터 인권 변호사의 대통령까지 온 이 스토리가 일본인들이 정말 좋아하는 스토리입니다. 일본은 만화의 나라잖아요. 일본인들이 진짜 좋아하는 만화 내용이 성장 스토리입니다. 소년 만화라고 하는 이런 성장형 인물에 대한 동경이 굉장히 큰데 일본은요, 정치인들이 다 세습이에요. 그래서 일본 정치인 중에 이런 성장 스토리, 만화 같은 성장 스토리를 가진 정치인을 찾기가 어려워요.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이재명이라는 대통령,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호기심, 이런 게 막 일어나는 거예요. 이재명이라는 캐릭터 때문에. 와, 대단하다. 저게 만화 내용이 아니라 진짜 저 사람의 삶이라고? 근데 저런 사람을 대한민국은 대통령으로 만들었다고? 이러면서 한국인들, 한국 정치, 한국의 정치 문화, 여기에 호기심이 막 생기고 흥미진진해지는 거예요. 근데 일본 정치인을 딱 보면 다 세습이거든요. 그러니까 호감도가 쫙 올라가는 겁니다. 한국의 대통령이 호감이에요. 그리고 일본의 보수 언론들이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좋게 평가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일본 기성세대들의 마인드가 달라질 수 있죠. 그러면 한국이라는 브랜드가 일본에 침투하기, 일본에 먹히기가 더 좋아지는 겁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그 첫 단추를 아주 잘 끼웠다, 이렇게 평가하고 싶다. 이제 미국이 남았죠. 예측이 불가능합니다. 정교한 전략을 세웠을 거예요. 그래도 다 틀어질 수 있는 게 트럼프 때문이죠. 준비한 전략을 모두 펼치고 절반 이상의 성공이라도 거둘 수 있을 것이냐. 이건 예측의 영역이 아니에요. 기도의 영역입니다. 기도의 영역. 이재명 정부는 철저한 준비를 했을 거예요. 그렇다고 성공한다는 보장이 있나? 트럼프는 보장이 안 되죠. 그래도 미국과 일본이 협상한 것보다는 한국이 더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미국이요. 대한민국의 기술을 절대적으로 필요로 하죠. 한마디로 우리한테는 협상의 무기가 있어요. 조선업, 반도체, 원전 건설 기술. 이 세 가지 미국의 세계 패권을 유지하는데 필수 기술인데 이걸 다 가지고 있는 나라가 전 세계에 대한민국밖에 없어. 그러니까 전략을 세울 건 일본보다 한국이 훨씬 더 많다. 이건 팩트입니다. 미국과의 협상을 어떻게 이끌어내느냐에 따라서 대한민국의 미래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거는 주제 넘은 저의 생각인데요. 트럼프는 많이 받는 걸 좋아합니다. 생색내는 걸 좋아해요. 정치적으로 인기가 높지가 않아. 지금 뭐 계엄 비슷한 걸 막 하고 있어요. 그리고 선거구를 막 바꾸려고 막 하고 있어요. 완전 독재예요, 지금 트럼프. 그러니까 생색낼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트럼프에게 뺏기는 걸 아까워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줄 건 주고 받을 걸 챙겨야 된다. 트럼프에게 충분히 생색낼 만한 걸 주고 우리가 꼭 필요한 걸 챙기는 쪽으로 전략을 짰을 거라고 저는 예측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이라면 덜 주고 더 받을 생각보다 줄 걸 다 주고 더 챙기는 쪽으로 전략을 짜지 않았을까, 이런 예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핵연료 재처리 이거 꼭 받아냈으면 좋겠다.
저는 이재명 대통령이 핵연료 재처리 카드를 반드시 쥐고 있을 거라고 예측합니다. 전 세계의 질서가 재편 중이에요. 기존의 문법은 아무 소용이 없어졌습니다. 그야말로 야생의 시대로 돌아가 버렸어요. 한미 에프티에이 서류 다 있어요. 사인 다 했어요. 휴지 조각이 돼버렸습니다. 더블유티오 국제기구 있어요. 아무 소용없습니다. 유엔 무용지물입니다. 야생의 시대가 됐어요. 트럼프 한 명의 등장으로요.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이 이재명이라는 것은 천운이다. 제가 이렇게 분석해 드렸죠. 한반도의 위치가 이렇게 어지러운 상황에서는 빛나는 황금자리라고 생각합니다. 미국의 대중국 봉쇄 전략에서 한국보다 좋은 위치는 없습니다. 미국 입장에서 대중국, 대러시아, 한국은 대체 불가능한 위치입니다. 그렇다는 건요, 중국도 러시아도 한국의 위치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할 거라는 거죠. 옛날에는 열강의 침략을 끊임없이 당하는, 위에서는 중국, 아래에서는 일본, 러시아, 정말 피곤한 위치였어요. 지정학적 위치, 우리가 옛날 사회 시간에 지겹게 들었던 이 지정학적 위치 때문에 세계 열강들의 침략을 그냥 맨날 당하는 그런 피곤한 위치였지만 지금은요, 대한민국이 주도권을 쥘 수 있는 황금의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어떤 외교를 펼치냐에 따라서 대한민국의 백 년이 결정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북극 항로가 열리고요. 대륙과 부산항이 철도로 연결이 되고 미국, 중국, 유럽, 러시아, 일본 모두가 함부로 대할 수 없는 나라가 될 수 있습니다. 야생의 외교의 시대, 이재명의 외교로 대한민국이 세계의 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진짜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딱 지금이 이재명 대통령이다. 대한민국은 천운을 타고난 것이다. 감히 이렇게 분석해봅니다. 세계의 갑이 될 수 있는 그 위치, 이걸 잘 살리는 건 외교력입니다. 하필 딱 이 시기에, 트럼프가 대통령인 딱 이 시기에 대한민국 대통령이 이재명이다. 이건 천운이라는 거예요. 정말로. 개인적으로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얼마나 지혜롭게 잘 협상을 해 나갈 것이냐 기대가 됩니다. 물론 트럼프라는 인물은요, 천재지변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이 비행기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기자가 어떻게 협상을 준비했냐? 트럼프 자서전을 엄청 꼼꼼하게 읽었나 봐요. 이 사람의 본인의 협상의 기술, 이런 것들을 다 적어놨더라. 그러니까 트럼프에 대한 인물에 대한 분석, 지금 미국의 담당자들에 대한 분석, 전체적인 정세에 대한 분석 다 끝내놓고 각오는 있습니다. 하지만 원하는 걸 얻지 못할 수도 있어요. 왜냐? 상대가 트럼프니까. 그렇다고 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능력이 없다라고 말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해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엄청난 기회가 우리 앞에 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세계의 중심, 대한민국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문화적으로는 게임이 끝났어요. 케이팝 데몬 헌터스, 케데헌 때문에 전 세계가 난리예요. 전 세계의 꼬맹이들이 한국 문화에 이미 익숙해서 자라고 있습니다. 한국 문화에 대한 동경을 가지고 자라고 있어요. 이들이 성인이 되잖아요. 대한민국은 곧 프리미엄이에요. 코리아는 선진국입니다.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이 야생의 시대, 국제정세가 완전히 야생의 시대로 돌아가고 있는 이 시점에 어떤 외교력을 펼치느냐, 어떤 정치를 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대한민국이 전 세계의 갑이 될 수도 있다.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미국 방문, 트럼프와의 협상 기대하고 있습니다. 정말 무거운 걸 짐에 지고 있지만 잘 해낼 거라 믿고요. 응원하겠습니다. 이재명이 지금 대통령이어서 대한민국은 천운을 타고났다.